만약에요, 세계 최고 경영자들이 평생에 걸쳐 쌓아온 경험이랑 통찰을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온전히 내 걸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자, 오늘 바로 그 엄청난 지름길, 비즈니스 명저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.
혹시 "아, 나 너무 바빠서 배울 시간이 없어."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 사실 야심 있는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고민이죠. 정말 공감돼요.
네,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빠지는 전문가의 딜레마라는 겁니다. 막 성장하고는 싶은데 현실은 어때요? 너무 바쁘잖아요.
이 책의 저자도 예전엔 똑같았대요. 일이 산더미인데 무슨 경영서를 읽을 시간이 있어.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. 그런데 나중에야 이게 정말 엄청난 착각이었다고 솔직하게 고백합니다.
이거 정말 공감되지 않으세요? 저자의 이 실수가 어쩌면 바로 지금 우리의 이야기일지도 몰라요. 세상은 미친 듯이 변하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그 불안감. 우리 모두 느껴본 적 있잖아요.
하지만 걱정 마세요. 이 딜레마를 깨부술 아주 강력한 해결책이 있습니다. 뭐냐고요? 바로 학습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. 여러분, 비즈니스 고전을 읽는다는 건요, 그냥 책을 읽는 게 아니에요. 저자의 말처럼 이건 수십 년짜리 경험을 단 몇 시간 만에 압축해서 얻는 말 그대로 치트키 같은 겁니다. 생각해 보세요. 피터 드러커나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같은 거장들과 머리를 맞대고 직접 대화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니까요.
좋습니다. 그럼 이 위대한 책들이 지금 이 복잡한 비즈니스 세계를 헤쳐나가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는지 핵심 개념 몇 가지만 한번 맛보기로 살펴볼까요? 자, 먼저 블루오션 전략입니다. 많은 기업들이 이 레드오션, 그러니까 경쟁자들이 바글바글한 핏빛 바다에서 정말 피 터지게 싸우고 있죠. 그런데 이 책은 말합니다. 거기서 싸우지 마세요. 대신 아무도 없는 새로운 시장, 이 푸른 바다, 즉 블루오션을 직접 만들어서 경쟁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라는 거죠. 와, 관점의 전환이 정말 대단하죠.
그리고 요즘 대세인 플랫폼이요. 우리가 매일 쓰는 구글, 아마존 같은 회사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 회사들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죠. 판매자와 구매자 또는 컨텐츠 만드는 사람과 보는 사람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거대한 장터를 만든 겁니다. 바로 이런 비즈니스의 핵심 원리를 이 고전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다 꿰뚫어 보고 있었다는 거죠. 놀랍지 않나요?
자, 그럼 이번에는 주제를 바꿔서요. 리더십과 실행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정말 강력한 프레임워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.
바로 사이먼 사이넥의 그 유명한 골든서클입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을 what을 할 건지부터 말해요. 우리 제품은 이렇습니다 하고요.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영감을 주는 위대한 리더들은요, 정반대입니다. 항상 왜, why를 나의 목적과 신념에서부터 시작하죠. 안에서 밖으로 뻗어나가는 이 소통 방식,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.
이건 정말 당장 실무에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. 더 골이라는 책에 나오는 건데요. 어떤 시스템이든 그 성과를 개선하려면 딱 한 군데만 집중하면 된다는 거예요. 바로 전체 시스템의 발목을 잡고 있는 가장 큰 병목 지점. 이 오 단계 프로세스를 따라서 그 병목 지점만 해결하면 신기하게도 전체 시스템이 좋아진다는 거죠. 정말 명쾌하지 않나요?
자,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여러분의 비즈니스 무기고를 꽉 채워줄 강력한 아이디어들이 정말, 정말 많아요. 지금부터 몇 가지만 더 아주 빠르게 훑어볼게요. 준비되셨죠?
그릿에서는 성공은 재능이 아니라 열정과 끈기, 즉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힘이라고 말하고요.
린 스타트업은 불확실한 시장에서 만들고 측정하고 배우는 이 사이클을 무한 반복해서 성공 확률을 높이는 법을 알려주죠. 설득의 심리학은요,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에는 과학적인 원칙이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. 정말 흥미롭죠?
그리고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에서는 평범함을 뛰어넘는 위대한 기업들의 비밀, 예를 들면 겸손하면서도 강철 같은 의지를 가진 오 단계 리더십 같은 개념을 알려주고요.
마지막으로 슈독처럼 나이키 창업자의 정말 날것 그대로의 스토리를 통해서 전략뿐만 아니라 창업가의 불굴의 의지가 무엇인지 생생하게 배우기도 합니다. 와, 정말 다양하죠?
자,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네요. 이제 이 모든 이야기들을 마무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
이렇게 많은 걸 보고 와, 이걸 언제 다 읽지? 하고 압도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정말이에요. 핵심은 부담을 느끼는 게 아니거든요. 그저 작지만 아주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내딛는 겁니다.
저자가 했던 말 기억나세요? 책 한 권에서 딱 하나만 얻어가도 그걸로 충분하다고요. 바로 그겁니다. 여러분의 비즈니스, 여러분의 커리어를 통째로 바꿔놓을 수 있는 단 하나의 아이디어. 그 결정적인 통찰을 발견하는 것. 그게 이 여정의 진짜 목표입니다.
자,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본 이 지혜들 중에서 당신의 성장을 위해 가장 먼저 펼쳐볼 책은 무엇인가요? 당신의 위대한 여정은 바로 그 한 권의 책, 그리고 단 하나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될 겁니다.